삼십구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성경책 구약성경 육십일 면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읽을 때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기 바랍니다. 모두 한 목소리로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아멘. 이제 담임 목사님 나오셔서 홀리 요셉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선포하실 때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어이, 오늘 신참 오는 날 아니냐?
어, 뭐야? 뭐야? 왜 이렇게 어두워?
예,
언제 오는 거야 이거?
왜 이렇게 어두워?
아, 저 새끼 왔네 이거.
아, 아 밀고 그러세요. 말로 하시지.
헤이, 백육십이 번 일로 와봐.
어, 저, 저, 저 말입니까?
여기 백육십이 번이 너 말고 또 있어? 아, 나 왜 이래 이거.
아, 나구나.
엄마, 이리 와봐. 형님이 우라시는데 확! 그런데 너 여기 왜 뭘 잘못해서 들어왔냐?
저는 아무 잘못도 하지 않았어요.
헤헤, 요것 봐라. 저는 아무것도 잘못했지 않니? 이걸 그냥.
말로 하세요.
듣자 하니 네가 보디발 장군의 마눌님을 넘봤다던데?
저 아니에요.
<laughs> 이야, 신참 생긴 거하고 다르게 깡 더 좋네. 어? 어?
예, 그렇습니다.
아, 아니에요. 잘못하신 거예요. 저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모함이에요. 오해라고요. 어. 아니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아니야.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도망가자. 아, 저, 아! 나, 나, 자, 이렇게 된 거라고요.
이봐, 신참. 너만 여기서 깨끗한 척 해봐야 좋을 건 하나도 없지. 안 그래? 네가 모함을 받았든 안 받았든 중요한 건 뭔지 알아?
모르겠는데요.
네가 여기에 들어왔다는 게 중요한 거야. 알았어? <laughs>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계곡을 걸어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지키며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이로다. 주님.
그래 그래, 잘났다 요놈아. 네 이름은 앞으로 여기서 홀리다. 알았냐? 얘들아 뭐라고?
홀리입니다.
홀립니다.
야, 너 홀리 데려가서 내 운반 교육 좀 잘 좀 시켜줘라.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가봐.
야, 이봐.
어, 진짜 무슨 무서운 형님이다.
백육십이 번 일로 와봐.
아유, 하지 마세요.
아, 일로 와봐. 야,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다고?
네.
야, 그러면 네가 왜 여기 들어와 있냐? 자, 아, 야, 이곳에 오면은 나이도 얼굴도 숫자도 다 잊어버리게 된다. 너는 그냥 죄슬 뿐이야. <laughs> 야, 따까리 잘해라.
야, 감옥 생활이 기대되지 않냐?
예?
어?
아니요, 아니요.
눈 감아봐.
왜요?
눈 감아봐.
아, 진짜
뭐가 보이냐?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뭐가 보여?
안 보여요.
그게 뭔지 알아?
아니요.
그게 너 감옥 생활이야. <laughs> 괜찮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어.
자, 자, 우리 청소 준비 한번 해볼까?
예.
그래, 좋아. 여기까지 나를 인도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앞으로 나의 삶을 인도하실 분도 하나님이시니까 중심을 잘 잡고 한번 해보는 거야. 좋아.
자, 자, 여러분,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외칠 때 다 같이 하나 둘 셋 해주세요. 아셨죠? 자, 우리 다 같이 해봅니다. 하나, 둘, 셋, 돈다.
둘, 셋, 들어온다! 들어온다! 어, 들어온다!
Ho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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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셉.
요새!
할렐루야.